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무한 고블린 덱입니다. 자, 저에게 굉장히 또 무한 고블린 덱을 요청하시는 분이 많은데, 또 대포가 없어. 대포가. 이게 여러분들의 그 무한 덱을 보여드리고자 하자면 엘릭서하고 반사경하고 분노마법이 꼭 들어가야 돼가지고 굉장히 좀 아쉬워요. 왜냐면 대포가 없으면 제가 솔직히 얘기해서 좀 좋은 모습을 잘 못 보여드릴 때가 많아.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제발 호그만 아니면 되는데. 자, 자이언트 먼저 깔았고요. 그러면 저는 조금 더 있다가 오두막을 좀 깔아보도록 하죠. 저거는 무시해도 돼요. 어그로 분산시켜주는 상황이라서. 잠깐만. 무시 못하겠는데? 엘릭서를 까버린다. 많이 아팠다. 방금 딜교환은 개손해였습니다. 오지마! 요번 딜교환은 좀 괜찮았네요. 자, 일단은 뭐 처음에는 좀 나빴으나 두 번째는 좀 뭐 무난하게 막아주면서 바바리안은 뭐냐? 이번에는 아파. 개망했거든요? 아니 이거 이길 수 있나 근데? 진짜로? 어이, 화살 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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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아 쉣. 30초 남았어. 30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30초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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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화살이 저기 빠졌기 때문에 가능해, 가능해. 그렇지. 좋아요. 오케이. 굉장히 쉽지 않아. 가능하다, 가능하다. 우리의 고블린의 힘을 보여주자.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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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고블린의 힘을 보여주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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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빠방, 빵, 빠방, 빵, 빠방. 이겼어. 이걸 이겼어. <laughs> 와, 대박 사건. 이게 바로 고블린의 힘이다. 이야, 기가 막히네요. 대포가 없어도 이렇게 역전을 하면 이길 수 있다. 아, 대단했죠? 방금? 상대방의 고블린 통에 이제 스펠이 빠지면서 오두막이 하드 캐리했어요. 좋습니다. 일단은 호그가 어디로 날라올지 모르니까 오두막 하나 먼저 지어놓죠. 로자네. 빨리 엘릭서 지어야겠다. 로자가 저 뒤에서 오는데 누구랑 같이 온다고 저는 모르겠는데 좀 아프긴 하네요. 좀 맞았는데 나름 잘 막았어. 나름. 어우, 센터 로자. 센터 로자라 굉장히 기분 나쁜데 파이어볼 빠졌기 때문에 고블린까지. 좋아요. 화살도 빠졌어. 아, 근데 상대가 파볼에 화살이 있으면 잠깐만요. 엄청 빡셀 것 같은데 지금 파볼 화살 빠졌으니까 지금 빨리 늘려놔야 돼. 여기 이제 파볼하고 화살 하나 빠질 거거든요. 이러면 오, 그래?
자, 파볼 빠졌고. 자, 이제 엘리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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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너무 또 눈으로 쏘냐기야. 아무도 없어갖고, 근데. 잠깐만. 얼버 빨리 빼야 돼. 자. 아, 역시 자법 막았다. 엘리코가 지금 그 보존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라인 나요. 화살 빠진 다음에 바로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아, 기가 막혀. 역시 이것이 바로 고블린 전법. 상대가 게임을 떠났습니다. 어떻습니까? 기가 막히죠? 자, 이게 바로 고블린 전법이다. 야, 기가 막힙니다. 자, 오늘 무한 고블린 덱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자, 뒤에 보너스 컷과 엔드 영상, 다른 영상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 클릭 카드도 나오고요. 구독 누르기만 하면은 구독하기도 되는 거 있으니까 클래시 로얄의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엔젤 채널에서 많은 영상 재밌게 보시고 댓글로 이 영상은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라고 사연을 올려주시면 그 영상을 제가 플레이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하는 엔젤 채널이니까 더욱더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는 엔젤이 되겠습니다. 자, 뒤에 보너스 영상과 엔드 카드 보시죠. 굉장히 아쉬운데 일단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두막부터 한번 깔아보죠. 서브탱이 이제 그 얼버프 타는 것도 괜찮은데, 자, 호그라이더가 왔는데 발키리 좋습니다. 예. 자, 나 동전이 없는데 어그로나 좀 끌어야겠네요. 좋고요. 상대방 호그라이더를 오두막으로 좀 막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지금 보니까. 파이어볼. 오, 좋습니다. 상대 파볼도 있고요.
자, 호그라이더 이쪽으로 와. 자기 어디가 한 대 못 쳐. 자, 이거 한번 찔러봅시다. 얼법 있기 때문에, 감전 빠졌기 때문에 고블린 툭 찌르면, 어우, 야, 잘하는데? 근데 심상치가 않아요? 잘하는데? 이거 한 대 맞을게요. 근데 방금 오, 감전에 파이어볼이다. 이거는 뭐 초고블린에서, 예, 어쩔 수 없이 막아봅시다. 두 대 맞으면 위험해. 자, 뭐 어쨌든 좋습니다. 파이어볼하고 감전이 빠지게 되면 이제 뭐 공격하면 되니까 아직 조금 더 봐야 돼요. 이걸 했는데 아프네. 많이 아프네. 항상 이러죠. 호그라이더 아, 좋습니다. 아, 호그덱이 진짜 진짜 짜증나는 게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
클래시 로얄의 꿀잼 엔젤 유튜브. 왼쪽 오른쪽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다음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구독하기를 클릭하시면 엔젤 유튜브의 가족이 됩니다. 엔젤 유튜브는 가족이 될 여러분을 언제나 환영합니다. 구독 클릭해주세요.